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들고 어디를 열심히 가야 되는 겁니까?
어디로 갈까요? 천국으로 갈까요?
산악 자전거인데 산을 마음껏 한번 달려보고 싶네요.
저 그림을 선정한 것은 무엇보다 이번 주 공력에 대한 말씀이니까 또 한 발짝 한 발짝 어, 자전거를 들고 또 무거운 짐을 들고 예, 목표를 향해서 수고하고 노력하면서 나아가자, 나아가자라는 의미로 예, 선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시죠.
자기 공력대로 화도 심판도 복도 받는다.
누구든지 행해놓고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바람이 불어도 자기가 수고한 대로 있는지 보아라. 지은 집이 무너졌는지 물이 새는지 보고 혹은 쌓은 돌이 무너졌는지 튼튼한지 보면 자기가 그 일을 얼마나 공력을 들여서 했는지 알게 된다.
신앙생활도 사랑도 전도하는 일도 관리하는 일도 감사하는 일도 그러하다. 자신이 신앙 안에서 행한 일들이 무너졌는지 그대로 잘 되었는지 보아라.
제대로 안 되었으면 온전하게 백 퍼센트 행하지 못한 것이고 공력이 부족했던 것이다. 그러므로 화를 받게 되고 잘한 자는 복을 받게 된다. 온전하게 하려면 너무 힘이 들고 공력이 든다. 신앙의 삶도 그러하고 모든 인생의 삶도 그러하다.
해놓고 계속 온전하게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야 작은 것이 무너질 때 쉽게 고치고 방비할 수 있다. 관리는 무너짐과 실패를 막고 해결하는 최고의 일이다.
기도로 관리하고 각종 정성과 힘과 공력을 들여서 관리다. 자기 관리, 생명 관리다. 지속적인 관리다. 해놓고 관리하면서 쓰기다. 하나님과 성령과 주는 섭리자의 생명들을 말씀으로 잠언으로 관리한다.
생명도 존재물도 매일 관리하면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와 섭리인들과 귀하게 쓰면서 천년 혼인잔치 하기다. 홀로 하면 재미없고 황금천국도 못 간다.
하나님과 성령과 주를 모시고 살면서 기쁨과 감사와 사랑과 약속된 일을 이루며 행한 대로 저마다 천국의 자기의 영원한 집들이 지어져 가고 육계에서도 지어져 간다.
금이나 보석의 신앙의 집을 짓고 육신의 집과 환경도 만들어가면서 삼위와 주를 모시고 매일 사는 삶이다.
하나님의 심판 후에야 자기 공력을 알게 된다. 비바람, 눈보라, 태풍, 지진, 환난, 핍박 후에야 자기 공력을 알게 된다. 오늘은 공력이 튼튼하신 분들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네요.
해피라이프님, 공력대로 많이 많이 받으시는 한 주 되세요.
박영희님, 공력이 엄청나게 들어간 피피티와 어마어마한 축복의 말씀 진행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공력, 아, 빠샤! 빠샤! 네, 맞습니다.
신희승님, 두 분의 공적 앞에 늘 감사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을바람님, 귀한 말씀 감사해요. 오, 가을바람님 감사합니다.
자, 위즈덤님, 힘 넘치는 큐티 방송 화이팅!
오늘도 힘을 내서 자전거를 들고 가는 저, 저 사람처럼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네, 다리가 부르트도록 한번 수고해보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태풍이 분다는 것을 알고 정말 온전히 해야 된다.
감사합니다.